보수 성향 칠십여 개 단체가 모인 연합단체에서도 김문수 후보에게 유리한 여론을 조성하려고 조직적인 댓글 달기에 나선 정황이 포착됐습니다.
지난달 삼 일 칠십여 개 보수 성향 단체가 함께 모인 위헌정당 해산 국민운동본부. 여론조작을 감시하겠다며 육삼 대선 온라인 댓글 감시단을 출범했습니다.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에게 우호적인 댓글이 너무 적다고도 강조합니다.
김문수 팬클럽이 내가 볼 때 훨씬 많은데 댓글을 쓸 줄을 몰라.
이어 강사를 연단으로 불러내 소개합니다.
예, 우리 공유리 청년.
다름 아닌 자유손가락 군대, 이른바 자손군을 운영했다는 논란이 불거진 리박스쿨 손효숙 대표입니다.
지금부터 이 주 동안에 뭔가를 마련하지 않으면 이 투표결과에 저희가 어, 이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없을 것이다. 댓글 올라오는데 좋아요 하고 총을 쏘는, 우리가 이제 총알이라고 합니다. 하루에 오십 개 쏠 수 있거든요.